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물속이나 개천가에서 주로 자생하는 식물입니다. 언뜻 봐도 잎은 윤기가 납니다. 서로 마주보면서 납니다. 줄기의 모습이고, 이 줄기를 만져보면은 속이 미나리처럼 비어 있습니다. 크면은 더 이렇게 속이 비어집니다. 물속에서 자란다고 해서 수고매라고도 하고, 부러진 뼈도 붙여준다고 해서 접골도라고도 불리우는 물칭개나물입니다. 이렇게 잎이 윤기가 있고 반질반질하고 서로 마주납니다. 이 물칭개나물은 현삼과에 속하는 두해살이 풀입니다. 독성이 없고 부드러운 어린순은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또 상추 대신으로 쌈 싸 먹기도 하고 샐러드로 해서 먹기도 합니다. 또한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그 맛은 쓰고 성질은 서늘한 편이고 독성이 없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전초의 배당체액과 아우쿠빈, 또 사포닌과 탄닌 등 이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약재로 사용을 할 때는 이 전초를 채취해 말린 것 10 내지 15g을 달여서 복용을 합니다. 또한 충복이라고 가루 분말을 내서 따뜻한 물에 타서 복용하기도 합니다. 이 물칭개나물은 식욕을 촉진하고 감기나 인후통, 기침, 출혈, 이질, 또 혈액순환이나 월경불순, 타박상을 치료하고 부러진 뼈도 붙인다고 하는 접골도로도 알려진 식물입니다. 그래서 골절이나 허리 통증, 고혈압, 당뇨, 방광염, 이 물칭개나물은 미나리처럼 주로 물속에서 자라지만은 오염되지 않는 깨끗한 데 꽃을 채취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수고매라고 부르는 물칭개나물이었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